안녕하세요. 오늘은 아프카니스탄 수도 카불에서 중국인 스파이 열 명 체포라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수도 카불에서 중국인 열 명이 스파이 혐의 등으로 체포됐습니다. 중국이 테러 조직을 색출하기 위해 비밀리에 해외 작전을 펼치다 발각됐습니다. 인도 일간지 힌두스탄타임스와 프랑스 공영방송 알에프아이 등은 지난 이십오일 익명의 서방 외교관 등을 인용해 아프간 국가안전국 엔디에스가 지난 십일부터 수도 카불에서 체포작전을 벌여 간첩 테러 조직 운영 혐의로 중국인 열 명을 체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이들이 중국 정보기관인 국가안전부와 연계된 인물로 추정되며 열 명 중 두 명은 텔레반과 연계된 무장단체인 하카니 네트워크와 접촉했다고 전했습니다. 하카니 네트워크는 천구백팔십 년대 아프간의 대소련 전쟁 당시 군벌이었던 잘라루딘 하카니가 만든 무장단체로 파키스탄 북부를 거점으로 파키스탄, 아프가니스탄을 오가며 활동해왔습니다. 무장 반군단체인 아프간 탈레반과 동맹을 맺고 이천십일 년 카불 인터콘티넨털 호텔 테러 등을 감행했고 이천십이 년 미국 정부에 의해 테러단체로 지정됐습니다. 힌두스탄 타임스에 따르면 하카니 네트워크와 접촉한 두 명은 중국인 리양량과 샤엉입니다. 리양량은 지난 칠월에서 팔월쯤부터 중국 스파이로 활동해왔으며 지난 십일 아프간 당국이 그의 집을 급습했을 때 탄약과 환각제로 쓰이는 케타민 분말이 나왔습니다. 아프간 당국은 리양량 신문 과정에서 아프간 동부 국경지대에서 테러단체인 알카에다, 텔레반, 위구르족 활동에 대한 정보를 수집했다는 진술을 받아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샤엉은 여간첩으로 카불에서 식당을 운영하며 하카니 네트워크와 접촉했으며 그의 집에서도 역시 폭발물이 발견됐습니다. 체포된 중국인들의 행적은 구체적으로 알려지지 않았으나 아프간의 가짜 동투르키스탄 이슬람운동 이티아이엠 조직을 만들어 진짜 이티아이엠 조직원들을 소탕하려 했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온다고 인도 언론들은 전했습니다. 이티아이엠은 이슬람교를 믿는 중국 소수민족인 위구르족이 세운 무장 독립단체로 파키스탄 등을 거점으로 활동해왔습니다. 이천삼 년 천안문 차량 돌진 테러, 이천십일 년 신장 위구르 자치구 연쇄 테러 등의 배후로 지목됐습니다. 중국은 그동안 신장 지역 위구르족의 독립 움직임을 극도로 경계하며 이들을 압박해왔습니다. 미국 정부가 지난달 이티아이엠이 계속 활동을 하고 있다는 증거가 없다며 이티아이엠을 테러 단체에서 제외하자 중국 정부는 각종 테러를 저질러 왔다며 반박하기도 했습니다. 아프간 정부는 무장 세력 소탕 사실은 밝히면서도 중국과의 연계성은 부인했습니다. 암룰라 살레 아프간 제일 부통령은 이십칠일 기자회견에서 카불에서 진행된 작전은 테러 납치에 가담한 수배자들을 체포한 것이라며 체포된 사람 중 외국인은 없다고 말했다고 현지 언론들이 보도했습니다. 오늘의 추천 영상은 중화인민공화국 국가안전부 옥수수 종자에서부터 우주선까지 훔칠 수 있는 것은 모두 훔친다입니다. 감사합니다.